반갑습니다. 아발란체 출발해 볼게요. 자, 오늘 아발란체 힘이 좋습니다. 비트가 일단은 잘 버티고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 자, 그렇다면 이제 솔라나를 비롯해서 이제 메이저 라인, 솔라나, 체인링크, 아발란체, 니어 프로토콜 같은 힘 있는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메이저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바닥 대비 여러분들 거의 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서 엄청난 어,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 강력한 임팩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았죠. 살짝 깨진 듯 했지만 역시나 바닥 이렇게 잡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돌파가 나오게 되면 아마 육만 원 전고점 근처까지 다시 한번 터치가 될 것이고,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숨도 안 쉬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라나도 마찬가지. 솔라나도 지금 십육만 팔천 원 찍고 십만 원 근처까지 빠지나 했는데 결국엔 방어 성공했고 십삼만 원 선까지 올라왔죠. 우리는 총대장 솔라나를 보면서 아발란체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솔라나가 무너지지 않는 한 아발란체 또한 다시 한번 육만 원 선을 터치하게 될 것이고, 거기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어, 수싸움이 시작될 것이다. 그러니까 일단 육만 원까지는 안전빵으로 올라가 보자. 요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여러분들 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쵸. 자, 그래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아발란체가 일단 오만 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시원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좀 세게 세게 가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아직까지 많이 터지지 않았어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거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고 했죠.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싹 다 끝냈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사람들의 관심이 없거나. 근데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메이저 라인이고 육백 퍼센트 임팩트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없다는 말이 안 되겠죠. 말이 안 되고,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겁주기용 털기였다. 겁주기용 하락했다. 심지어 하락할 때도 보시면 거래량, 하락할 때 거래량 거의 없죠. 그런 거 보더라도 아, 사람들이 다 홀딩하고 있다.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도 아, 이거 겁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없으니까 야, 어쩔 수 없이 다시 올리자, 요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아발란체가 단기간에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는 지표가 되겠고, 자, 주봉 보세요. 자, 이런 종목들이 크게 갑니다. 자, 수익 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상장하자마자 슈팅도 한 번도 안 나오고 바로 하락장을 경험한 코인. 자, 그러다 보니까 아발란체 실질적으로 상장하고 나서 거의 여러분들 이 년의 시간 동안 바닥권에서 박박박박 물량 매집하고 어, 지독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이 년의 시간 끝에 이제 다시 한번 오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수익 코인도 이천 원에서 출발해서 오백 원까지 떨어진 다음 다시 한번 이천 원까지 찍었듯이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발란체도 지금 십이만 원 오천 원, 그러니까 십삼만 원 위에서 출발한 코인인데, 자, 여기에서부터 그래도 여러분들 아무리 못 가도 칠만 오천 원 요선까지는 가줘야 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렇죠? 자, 그런 관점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차트로만 봤을 때는 아발란체는 꽤나 메리트 있는 상, 상태고, 지금도 여기 주봉상 오일선, 오일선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세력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패턴이다. 저점 올라가는 패턴이 유지되고 있으면 그러면 여기서 눌림목이었고 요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부터는 일단 안전하게 목표가를 만 원 단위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육, 칠, 팔, 구, 십 요렇게 잡으시고, 사실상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재료도 있고, 사-, 요거 우리가 소각, 소각 이벤트도 있었고 또 다양한 지금 testnet 공개까지 여러가지 지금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집중되어 있으니까 재료도 있고 힘도 좋고, 그리고 차트상 그 거래량, 거래대금 터진 것도 그렇고 여러가지 세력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대응은 위에 번호 연락 주시고 우리 방에서 싹 다 제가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자, 여러분들 요거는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보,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안전하게 매매하기 위해서는 당일 매매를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당일 매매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자, 기본적으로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 짧게 잡아요. 그래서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 그렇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우리가 이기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 어, 해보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야 뭐. 그렇죠? 심리적인 우위를 갖추면서 진행할 수 있고 회전율 위주로 계속해서 매매가 돌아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수익률이 조금 모자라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수익률이 모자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일 매매지만 기본적으로 하루에 어, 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봐서 어딜 봐서 수익률이 모자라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것은 아마 여러분들 제가 하루 종일 종목 선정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전혀 모자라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지금 파워레저 같은 종목 보세요. 호재가 확실한 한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수익을 시원시원하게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야 차곡차곡 우리가 안전하게 회전 위주로 돌아가지만 어, 수익 실현할 때는 시원하게 한다라는 거. 수익까지 안전성까지 확실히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해보셔서 아실 겁니다. 나도 이, 삼 년 코인 주식 해보면서 진짜 리스크 관리 정말 중요한 거 알 것 같다. 그래서 안전한 매매를 좀 할 필요가 있고, 저렇게 안전하게 우리가 회전 위주로 돌리지만 홈런 칠 때는 나도 멋있게 한번 몇백 프로 먹어보고 싶다 라고 생각 드시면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정보방 초대해 드릴 것이고, 정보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무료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돈 걱정하실 필요 없고 마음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제가 다 채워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아발란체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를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마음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되는 거고, 자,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회 확실히 잡으시고, 특히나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수고스럽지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우리 정보방에 초대해드려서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 기회, 확실한 수익 가보도록 합시다. 아발란체 힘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한번 터지면 대박 나는 거예요.